자연의 속도와 함께하다 보면 마음도 몸도 한결 편안해집니다. 이곳에서 잠시 머물며 쉬다 가세요. 물질적으로 누리는 행복보다 자연 안에서 느끼는 행복을 전합니다. 남해 보리암, 강화 보문사, 낙산사 홍련암, 그리고 오늘 제가 찾은 여수 향일암은 우리나라 사 대 해수 관음 성지입니다. 마음을 다해 기도드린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주는 곳. 말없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곳. 여기 오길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하나의 소원을 빌고 잘 비워내고 갑니다. 이젠 영취산 진달래를 만나러 가볼까요? 주어진 시간은 단 하루. 저는 오늘 새벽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오후부터는 지금처럼 백 퍼센트 확률로 날이 흐려지는 걸 알고 있었기에 여수에 오면 꼭 보고 싶던 영취산 일출과 향일암 일출 중 어디를 가야 할지 진짜 머리를 쥐어뜯으면서 괴로워했거든요. 그러다가 꼭 기도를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향일암으로 우선 향했고 영취산 진달래도 포기할 수 없어서 이렇게 만나러 왔습니다.
아직은 진달래 구경도 못했어. 나오겠지? 군락이?
영취산에 오기 전에 개화가 십 퍼센트 됐다, 이십 퍼센트 됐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지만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어떻게든 살려보자.
안녕하세요. 그래도 있네. 이번 주말이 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근데 날이 흐려도 꽃이 안 펴도 산에 오면 좋긴 한데 여기는 약간 좀 묘한 기분이 저는 들어요.
많은 생각을 <laughs> 하게 하는 것 같아. 올라와서 이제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뷰도 좋은데 뭔가가 계속 좀 그러네. 드디어 공단 view가 아닌 마을 view. 오, 바람 많이 부네. 아, 오, 옷 입어야겠다. 올해 봄은 엄청 밀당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근데 또 그렇더라고요. 이게 한참 멀었나 보다 했는데 막 하룻밤 사이에 갑자기 막 꽃이 피고 갑자기 계절이 확 바뀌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이번 주가 그럴 것 같아. 일부러 최단 코스 말고 가장 영취산을 잘 만날 수 있는 코스로 왔는데 <laughs> 영취산의 매력을 다 보고 가지 못하지만 그래도 진달래가 많지 않으니까 오히려 피어있는 꽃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한 거예요. 어, 여기 있다 이러면서 사진 찍게 되고 그런 좋은 점도 있네. 어머나, 여기가 정상이네. 아이고.
서울에서 오늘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와서 만나려고 여기 올라고.
네. 아, 진짜요? 아, 꽃이 좀 펴있어야 더 좋았을 텐데.
에, 그니까.
아, 근데 너무 고우세요, 세 분 다. <laughs> 좋으세요.
그러니까.
자연의 시기를 맞출 수는 없어도 최대한 생동하는 봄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늘 봄이 되면 조바심이 나는 것 같아요. 다음엔 봄 안으로 제대로 풍덩 빠져보고 싶습니다.